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려운 음악적 개념도 쉽고 빠르게 그리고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소리장인 혜승쌤입니다. 오늘 배울 이 두 개의 코드는요, 여러분이 어떤 곡을 치시던 간에 최소한 한 번은 무조건 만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코드 진행입니다. 그래서 곡의 시작 부분에 쓰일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이 코드는요, 프레이즈, 그러니까 음악에서의 완결된 그 문장 형태의 그 프레이즈 끝부분이라던가 그 다음에 한 섹션의 끝부분, 그리고 곡의 가장 끝부분까지 어떤 부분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데 빈번하게 사용되는 코드 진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드 진행의 이름은 바로 뭐냐면요, 이렇게 로마 숫자로 표기를 하는데요. 5, 7, 그 다음에 로마 문자로 1. 이렇게 5, 7, 2, 1. 2는 이제 어디로 간다는 뜻이니까 이 코드에서 이 코드로 진행되는 5, 7, 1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장조일 때 만약에 이 코드를 우리나라 말식으로 표현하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다장조의 주요 삼화음 여러분 혹시 생각이 나시나요? 다장조일 때는 아무 조표가 붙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으뜸음을 도로 한다고 했던 거 기억이 나시죠? 그러면 이 가운데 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복습 겸 잠시만 얘기를 해보면 이 도에서 세 칸씩 쌓아 올려서 만들어진 이렇게 장삼화음을 일도화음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으뜸화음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도레미파 네 칸으로 올라가서 또 이 위에다가 칸, 칸 쌓아 올리면 이거는 도로부터 네 번째 칸에 올라가 있는 거니까 로마 숫자로 4라고 표기하고 화음의 이름은 버금 딸림화음이라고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버금 딸림화음에서 한 음을 더 올라가거나 혹은 으뜸화음으로부터 다섯 칸을 올라가게 되면 로마 숫자로 5라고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음에 해당되는 솔로부터 여기가 줄이니까 줄줄줄로 쌓으면 3도씩 쌓아 올리는 거죠. 이렇게 돼서 얘가 딸림화음이라고 이렇게 알려드렸던 거 기억이 나시나요? 그러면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딸림화음. 자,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는 이 코드 진행은요, 이 딸림화음에서 여기까지가 지금 딸림화음인 거죠. 여기에다가 반음 4개, 그러니까 즉 단삼도를 더 올린 거예요. 이걸 딸림 7화음이라고 하거든요. 딸림화음의 기본적인 베이스에다가 7음, 이 근음으로부터 7칸 위로 올렸다고 해서 딸림 7화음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돼요. 자, 이 코드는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장식적인 느낌이에요. 도미솔에서 이 코드, 도미솔로부터 5칸 올라간 이 코드가 으뜸화음만큼은 아니지만 곡 전반에 걸쳐 되게 장악력이 강하다고 했었죠. 그만큼 이 코드가 중간에 등장했다가 그 다음에 으뜸 화음으로 연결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은데요. 여기도 역시나 그렇죠. 이런 것처럼 이 으뜸화음 직전에 이 딸림화음이 쓰이면서 이렇게 하면서 도미솔로 해결될 수도 있고요. 도미솔로 가야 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코드 진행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이 코드에서 도미솔을 쓰지 않고 그냥 인접하게 가까운 위치를 가주려고 도미솔의 위치를 바꿔서 솔도미로 해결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코드에다가 조금 더 불안정한 일곱 칸 위의 음이지만 얘를 같이 합쳐서 이렇게 짠 하고 치게 되면 꽤나 아름다운 사운드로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강조하는 코드의 캐릭터에다가 이렇게 해결하는 화음을 넣음으로써 되게 아름다운 그 화성 진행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 7은 그 담백한 G 코드보다는 7음을 하나 얹음으로 인해서 약간 더 꾸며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장식적 화음, 그리고 뭔가 불협화음, 되게 복잡한 화음 뒤에는 항상 서양 음악에서는 복잡한 화음 뒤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이완된 화음, 이렇게 좀 편안하게 느껴지는 화음을 뒤에다 갖다 놓는 케이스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뭔가 화려하긴 한데 부딪히는 느낌이 있죠. 거기서 제가 지금 똑같은 화음으로 좀 더 강렬하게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양손으로 친 겁니다. 그래서 이 코드에서 뒤로 이렇게 편안해지네, 이런 느낌의 코드를 1도 화음으로 연출을 함으로써 앞에 코드는 강조해주고 뒤에 코드는 상대적으로 부드럽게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코드 진행을 되게 즐겨 사용한 세 명의 작곡가가 있었어요. 누구냐면 바로 고전시대라고 하는 시대에 하이든 그리고 모차르트, 그 시대를 대표하는 세 명의 삼총사 작곡가가 있었어요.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그래서 이 세 명의 작곡가가 이 솔시레파, 솔도미 이 화음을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제가 그러면 하나씩 예를 들어 드리면서 어떻게 진짜 5, 7에서 이 1으로 오면서 약간 화음이 꾸며지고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하게 들렸던 이 화음이 해결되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는지 이걸 한 작곡가의 좀 대표 작품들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하이든의 되게 대표 작품은 뭐냐면요. 유명한 C major, 그러니까 다장조의 소나타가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1 and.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제가 방금 쳤던 바로 이 코드죠.
이 곡도 역시 다장조인데 5도 화음이, 근데 이게 시가 빠졌을 뿐 얘가 결국엔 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5, 7의 케이스는 아니지만 5에서 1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더 하나 얹어서 5, 7에서 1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좀 더 쉬운 예를 보여드리고자 해가지고 그냥 5에서 1으로 해결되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딸림화음에서 1도 화음으로 간 거죠. 그래서 으뜸화음으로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해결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아니어도 이제 다음에 이 하이든 소나타나 이렇게 5도 화음이 나오는 그런 곡을 치시게 될 때는 얘를 강조해줬더라도 편안하게 되는 이 1도 화음으로 갈 때는 좀 더 작게 처리를 해주면서 이 끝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보통 프레이즈의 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비유를 많이 해요. 이런 5도나 아니면 좀 갈등을 일으키는 좀 복잡한 사운드로 들리는 이 코드들을 불협화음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1도로 해결되잖아요. 그럼 마치 집에 돌아온 느낌이 들어요. 바깥에서 열심히 일하거나 막 바깥 활동을 하다가 우리가 집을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집에서 이렇게 늘어져서 있고 싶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되게 편안함을 1도에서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 편안함을 표현한다는 건 좀 더 작은 소리로 이 앞에 있는 코드가 해결되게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소리를 줄임으로써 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모차르트의 되게 또 유명한 곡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곡인데요. 반짝반짝 작은 별로 변주곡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반짝반짝 작은 별에 해당되는 그 민속 그 멜로디를요, 가지고 약간 변형을 시키면서 피아노 곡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면 이 부분을 보시면 코드를 치진 않았지만 하면서 이 코드에 또 5를 쓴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곡을 칠 때도 람디디딘 할 때 이렇게 다 똑같은 크기로 치는 것이 아니라 1도로 정리가 될 때마다 소리를 작게 줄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처리 디테일 하나만 조금 넣어도 곡이 벌써 굉장히 완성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베토벤의 곡으로 갈 텐데요. 베토벤의 곡은요, 단조곡이에요. 이 다장조에 단조를 찾으면 여기로부터 반음을 단삼도를 내려가면 되는데 반음의 개수로는 4개거든요. 그러면 다장조 으뜸음이 도였다면 하나, 둘, 셋, 넷 반음으로 4개를 내려가면 이 라음을 으뜸음으로 해가지고 단조가 발생하는데 그걸 바로 A 마이너라고 해요. 혹은 한국말로 하면 가단조가 되죠. 그래서 이 조는 라로 시작해서 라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바로 대표적인 곡이 엘리제를 위하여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금세 5, 7에서 1이 넘어갔거든요. 제가 잠깐 좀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서 여기를 살짝 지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단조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가단조라는 것은 가를 라는 음을 으뜸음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그리는 조가 A 마이너 가단조인 거예요. 그러면 라를 으뜸음으로 해서 라, 도, 미. 단조 내에서도 이렇게 주요 삼화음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라도미니까 얘는 1도, 그러니까 단조일 때는 이 로마 숫자도 이렇게 소문자로 쓰거든요. 뭐 그냥 여러분들은 대문자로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그냥 소문자로 써볼게요. 그러면 얘를 으뜸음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얘를 이렇게 단조로 만들어줘요. 그러면 다장조일 때는 얘를 반음 5개, 반음 4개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우린 단조의 1도화음을 만들 때는 얘를 5개로 하는 게 아니라 4개로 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래서 도샵이 됐으면 A 코드인데 그냥 A 마이너로 가려니까 그냥 도가 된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이너일 때는 이 앞에 있는 3개가 반음 4개고 이 위에 있는 2개의 음이 반음 5개라고 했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으뜸화음인 거예요. 단조의 으뜸화음. 그러면 주요 삼화음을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라, 시, 도, 레, 레로 해가지고 좀 위로 올라가는 건 있겠지만, 그러면 레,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단조화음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음이 반음이 개수로 4개, 얘는 반음 개수가 5개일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냥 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얘도 역시 소문자로 이렇게 해주면 얘가 버금 딸림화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으뜸화음을 만들 때는 이 라로부터 5칸 위로 올라가거나 얘로부터 한 칸 올라가는 장조의 그 원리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5칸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음을 쌓을 건데 이때 주의하실 게 있어요. 뭐냐면 단조에서는 딸림화음도 장조, 그러니까 딸림화음일 때 장조화음으로 변신을 해요. 얘만 유일하게 그런 거예요. 이 주요 삼화음 중에서. 그래서 장조 삼화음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밑에 반음이 지금 4개, 5개라고 했으니까 이걸 반대로 뒤집으면 되는 거죠. 하나, 여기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 밑에가 미였고 솔에다가 검은 건반이니까 솔샵을 얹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미, 솔, 샵, 시. 그래서 얘를 한 옥타브 내려주면 그냥 요렇게 또 되겠죠. 미, 솔, 시. 이런 식으로 단조에서도 1도, 4도, 5도로 해서 으뜸, 버금, 딸림, 딸림이 발생하는데 이때 이 5도가 딸림 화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엘리제를 위하여 치다 왜 이걸 옆길로 샜다고 느끼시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화음이 결국에는 장조에서의 딸림 화음에서 1도로 간 것처럼 이 단조에서도 이 화음에서 1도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베토벤의 그 엘리제를 위하여가 설명이 되는 거죠. 잘 봐보세요. 그러면 이때도 보면 도미라시 미솔 시거죠. 얘를 이렇게 펼치긴 했지만 결국 미미 친 거고 솔샵이 나오니까 미솔 시 얘랑 똑같죠? 그러면 하면서 이 가단조의 원래 조인 라도미로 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할 때도 도미라시 이 코드가 나왔죠? 그러면 이 코드도 역시 강조해주고 이런 식의 구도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곡을 어떤 걸 치시던 간에 5에서 1으로 되는 그런 부분이 나올 때마다 아, 이 5도 화음은 이 곡의 지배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특히 7 코드라던가 5가 나올 때 좀 강조를 해주고 상대적으로 편안한 느낌이 들 때는 작아지면 되게 멋지게 음악적으로 표현할 수 있구나. 이것만 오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정말 중요한 개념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다른 곡을 들으실 때도 5 to 1 이 코드 진행들을 한번 유심히 찾아보시면서 즐겁게 코드 진행에 대한 탐험을 계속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